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우리나라가 팔레스타인과 비기는 동안 일본은 무려 중국을 7대 0으로 잡았습니다. 일본은 어떻게 중국을 크게 잡은 건지, 어떤 축구를 구사하고 있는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의 최근 성적부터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아시안컵에서 이란에게 2대1로 진 이후로 현재 5연승 중이며 5경기에서 단 한 번의 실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1대0, 3대0, 5대0, 5대0, 7대0 점점 점수차가 벌어지면서 지금 현재 엄청나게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의 베스트 라인업이 매우 충격적이었는데요. 맨 위 원톱 공격수부터 보겠습니다. 우에다 페예노르트 네덜란드 1부, 미나미노 AS 모나코 프랑스 1부, 쿠보 레알 소시에다드 스페인 1부, 미토마 브라이튼 잉글랜드 1부, 엔도 리버풀 잉글랜드 1부, 모리타 스포르팅 포르투갈 1부, 도안 리츠 프라이부르크 독일 1부, 마치다 위니옹 생질루아즈 벨기에 1부, 다니구치 신트 트라이던 벨기에 1부, 이타쿠라코 묀헨글라드바흐 독일 1부, 골키퍼 스즈키 자이온 파르마 칼초 이탈리아 1부입니다. 여기에 부상으로 나오지 못한 바이에른 뮌헨의 이토 히로키, 아스날의 도미야스 다케히로까지 포함하면 스쿼드 전체적인 밸런스 그리고 선수들의 수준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선수들을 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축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포메이션을 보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3-4-3 체제로 출발했던 일본인데요. 지금 양쪽에 윙백 역할을 하는 미토마와 도안, 이 두 선수들은 사실 소속팀에서는 거의 공격수에 가깝게 사용되는 윙어들이에요. 근데 이 선수들을 윙백으로 썼다는 건 상당히 공격적인 포메이션이라고 볼 수 있겠고, 공격 시에는 미토마, 도안이 사이드 쪽으로 올라가면서 거의 윙어처럼 플레이합니다. 그리고 미나미노와 쿠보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왼쪽 오른쪽 공격형 미드필더 역할을 맡고 3, 2, 5의 형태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왼쪽에 미토마와 오른쪽에 도안 리츠가 사이드 쪽으로 벌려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또 일본은 센터백들도 상당히 공격적으로 플레이했어요. 전진 패스는 물론이고 이렇게 센터백이 기회가 되면 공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할 때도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홈이기도 하고 중국과 자신의 팀의 퀄리티 차이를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공격하겠다는 의지가 보였죠. 또 일본의 팀 컬러 하면 생각나는 게 바로 아기자기한 축구, 패스 축구죠. 근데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반대전환이라는 조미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 반대전환을 해줬던 게 일본의 킥 좋은 센터백들입니다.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넓게 벌렸을 때 발기술 좋은 측면 자원에게 한 번에 반대전환을 넣어주고요. 또 후반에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가운데로 내려와서 반대전환 또 큼지막하게 해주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오늘 경기에서 거의 90분 내내 수비만 했는데 계속 큰 좌우 전환으로 상대 수비 대형 전체를 움직이게 만들면서 말 그대로 체력을 갉아먹었죠. 또 일본은 측면 쪽 윙어가 공을 잡았을 때 혹은 사이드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지원해주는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솔로 플레이가 아니라 두 명 단위의 부분 전술이 많았는데요. 지금도 쿠보가 공을 잡으니까 도안리츠가 바깥쪽으로 길게 돌아 뛰어주고 그때 순간적으로 2대1 상황이 되면서 중국 선수는 수적 열세를 맞습니다. 그리고 이 도안이 돌아준 것 때문에 쿠보는 슈팅할 찬스가 나왔고 슈팅도 한번 시도해봅니다. 제가 아까 두 명 단위의 부분 전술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두 명이서 중국 수비를 깨는 장면입니다. 미나미노가 미토마에게 공을 주고 여기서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프 스페이스 쪽으로 뛰어줍니다. 그때 미토마가 미나미노에게 패스, 미나미노는 여기서 잘 접어서 슈팅하며 득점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어떨 때는 이렇게 등 뒤로 돌아주면서 공 가진 선수를 살려주고 어떨 때는 공이 없는 선수를 살려주는 이런 장면들도 있으면서 계속 중국의 측면을 공략했던 일본이고요. 또 다른 특징적인 공격 패턴은 측면 자원이 드리블이 좋은 선수라는 겁니다. 왼쪽에 미토마, 오른쪽에 쿠보나 도안리츠는 개인적인 능력이 있어서 선수들을 한두 명쯤은 벗겨낼 수 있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한 명에게 수비 두 명이 붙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때도 항상 뒤쪽에 지원 오는 선수가 있었고요. 여기서 미토마가 자신에게 수비를 끌어당겨 놓고 뒤쪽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 바로 크로스가 올라오는 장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변에 동료가 없었으면 아예 센터백 쪽으로 길게 뒤로 빼야 하는데 이렇게 측면에서 상시 지원 체제가 가능한 일본입니다. 이 장면도 비슷한 장면이죠. 드리블 좋은 쿠보가 공을 잡고 있으니까 중국 선수들은 공 잡은 선수에게 두 명이 붙습니다. 그러다 보니 뒤에 따라온 선수가 프리한 찬스를 맞게 되고 여기서 도안리츠가 안쪽으로 크로스, 미토마가 뒷공간으로 뛰어주고요. 미토마가 머리로 마무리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윙어의 개인 능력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두 명을 이끌어낼 수 있었고요. 거기서 이런 수적인 간접적인 이득을 취하면서 결국엔 득점까지 연결하는 모습이죠. 우리나라도 이강인 같은 선수가 개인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두 명까지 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때 주변에 지원하는 선수가 있으면 생각지도 못한 결과값을 얻어낼 수 있죠. 그런 공격은 후반에도 계속됐는데요. 미나미노가 미토마에게 공을 주고 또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이면서 하프 스페이스 쪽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의 수비를 한 명 데려가는 효과가 발생하죠. 이 미나미노의 작은 움직임 하나로 미토마는 안쪽으로 칠 수 있는 길이 열렸고요. 안쪽으로 크로스를 넣어주는 장면이죠. 아까 미토마가 득점했던 장면과 매우 유사한 장면이고요. 단순히 측면 윙어의 개인 능력이 좋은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걸 사용하는 방법을 안다는 겁니다. 우리도 역시 윙어들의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또 하나 특징적이었던 장면은 우에다 아야세, 즉 원톱 공격수가 앞쪽에서 절대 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공 같은 상황에서도 그냥 계속 한번 공간 뛰어보고 뛰려는 움직임 가져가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센터백들이 쉬지 못하게 만들고요. 또 비슷한 장면이 후반에도 나오는데요. 우에다 아야세가 우리 팀이 공을 잡고 있을 때 뒷공간 쪽으로 뛰어주면서 상대 센터백을 끌고 갑니다. 그렇게 되면 그 끌고 나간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도 있겠고 여기다가 직접 뒷공간 패스를 넣어줄 수도 있겠죠. 이런 움직임은 사실 공이 안 가면 주목받기 힘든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공격수가 이렇게 희생적으로 많이 뛰어주면서 경기 전체적으로는 일본에게 간접적인 이득을 계속 쌓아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움직임이 결국 결실을 맺었던 장면이 있습니다. 지금 원톱 공격수 우에다 아야세의 위치를 보면 수비의 시야 뒤쪽에서 마치 닌자처럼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선수들의 공은 왼쪽으로 전개되죠. 이때 아야세가 센터백의 시야 뒤쪽에 있다가 슬금슬금 공 받으러 앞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센터백이 좋은 킥력으로 전진 패스를 넣어주죠. 이 패스 한 번으로 앞쪽에 있는 중국 전방 4명의 선수가 무력화됩니다. 원톱의 좋은 움직임, 그리고 센터백의 좋은 패스 퀄리티가 보여줬던 장면이죠. 여기서 우에다가 센터백과 싸워주면서 루즈 볼이 된 공을 미나미노가 잘 챙기고 미나미노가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누구 하나 쉬지 않고 자신의 역할을 한다는 게 저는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애초에 중국 선수들보다 개개인 퀄리티가 일본이 훨씬 높은데 더 열심히 뛰는 것도 일본이었습니다. 특히 우에다 아야세의 쉬지 않고 뒷공간을 팔려는 움직임, 뛰려는 액션, 이런 것들이 매우 인상 깊었죠. 또 이 장면의 수비 형태를 보시면 중국이 4-4-2 형태로 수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건 대표적인 기본 수비 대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는 일본 선수들이 가운데 쪽에 많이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전반전에 2실점 하다 보니까 후반전에는 중원 수비를 강화했고요. 그러면서 5백으로 전환하면서 5-3-2 중앙 집중적인 수비 형태를 가져갔어요. 이때를 보면 오히려 일본 선수들이 센터백과 그 앞라인 사이의 선수를 많이 배치하기보다는 중앙에서 살짝 측면 쪽으로 빠져주면서 공을 영리하게 받습니다. 이렇게 때에 맞춰서 공간에 대한 이해도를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 그런 것도 매우 인상 깊었고요. 그리고 일본의 세트피스 첫 골도 매우 준비된 득점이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본 선수들이 어느 특정 공간을 하나 비워놓고 중국을 화면상 오른쪽 아래로 계속 밀어내고 있습니다. 그때 엔도 와타루 혼자서 그 형성된 공간 쪽으로 돌아뛰죠. 그리고 엔도 와타루가 그 공간 쪽으로 뛰는 동안 다른 선수들이 중국의 선수들과 몸싸움을 하면서 엔도를 프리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절대 그쪽으로 못 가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빈 공간 쪽에 크로스 정확히 올라오고 이 공을 엔도 와타루가 마무리. 완벽하게 약속된 세트피스 득점이죠. 일본 역시 베스트 11이 모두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J리그에서 바로 일본 경기장으로 간 선수는 없고 대부분 유럽에서 온 선수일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완성도 높은 세트피스를 준비해 온 게 매우 인상 깊었고요. 중국과 격차가 어느 정도 나는데도 전력을 다하는 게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일본 경기를 보면서 느낀 점들을 말해보면, 첫 번째는 일본의 감독이 약팀을 잡는 방법을 확실히 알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팀 선수들의 퀄리티가 더 좋았을 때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알고 있죠. 또 세트피스의 준비성 이런 것들을 보면 상대가 약하더라도 되게 꼼꼼하게 준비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제가 느낀 건 우리가 생각하기엔 일본이 보통 패스 축구로 대변되는 축구를 하는데 생각보다 크로스의 비율이 엄청 많았어요. 이건 패스를 위한 지공보다는 일단 공격적으로 공을 밀어넣어서 변수를 만드는데 집중한 느낌이었습니다. 일본이 중국을 이긴 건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7대 0으로 이긴 건 어느 정도 충격이었습니다. 영상에서도 확인하셨겠지만 선수들이 각자 역할을 성실히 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약팀을 잡을 때 골이 안 들어가서 점유율만 높고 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세트피스를 꼼꼼히 준비한 준비성도 좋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